안녕하세요. 리서치헬퍼 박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진행하는 요 사업 설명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K스타트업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민간기관, 교육기관 탭이 있는데 여기 내려서 보시면 25년 중소창업기업의 동반 성장을 위한 지원사업 통합사업 설명회, 네, 저희가 이제 공고원에서 진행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내용 보면 경남에 있는 기관에서 이제 사업 소개를 좀 해드릴 예정입니다. 신청 접수는 2월 5일까지 받고 있는데, 이 신청 접수하고 있는 이유는 저희가 선착순으로 저희 이제 기관에서 제공해주는 이런 기념품들 제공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메일 주소를 남겨주셔야지 기관에서 저희 안내 자료들이 이제 전달될 예정입니다. 여기 온라인 접수에 보면 접수 바로가기 있는데 여기 지금 링크가 오류나 있어 가지고 여기 위에 보시면 사업 안내 바로가기 요 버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해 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온라인 접수 여기 있는 링크를 복사해서 이 주소창에 옮겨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선착순 접수로 이루어지고 이게 참가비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접수해 주시고 요거 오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2월 7일 금요일 1시 반부터 이제 사업 안내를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 네, 여기 사업 신청 바로가기도 요것도 안 되니까 여기 위에 사업 안내 바로가기 요거 클릭해서 봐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2월 7일 날 진행하는 거고, 경남 창원과학기술진흥원 2층 국제회의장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여기관은 이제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예비창업 패키지나 이제 창업도약 패키지 외에 여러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거고요. 창원산업진흥원에서는 CES 참가나 아니면 스타트업 accelerating 사업, 그 다음에 입주기업들 지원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경남관광기업지원센터에서는 관광 스타트업, 그 다음에 입주기업들한테 지원해주는 사업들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김해의생명산업진흥원에서도 여러가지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의생명 쪽 지원해주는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입주기업들 관리해주는 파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것도 사업 설명을 한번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한국환경공단 물클러스터 사업단에서 이제 시제품 제작 비용 지원이나 R&D 사업, 그리고 이제 창업경진대회 등 여러가지 사업이 있어서 요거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전기연구원에서 강소연구개발특구 사업, 그 다음에 기술창업센터에서 지원해주는 사업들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한국로봇사용자협회에서 제재조 리퍼브센터 기업지원 사업 등인데, 대부분 이제 경남 지역에서 받을 수 있는 사업들 설명해 드릴 거고요. 물클러스터 사업단은 지금 대구에 있긴 하지만 전국적으로 받을 수 있는 사업이라서 이렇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포스터 보시면 뭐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들 그대로 있고, 저희 회사 소속 이름, 그 다음에 이제 연락처하고 이메일 남겨주시면 이 기관에서 사업 안내에 대해서 해드릴 거고, 매년 이제 기관에서 어떤 사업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사전에 파악하는 자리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